멍게를 먹으면 우리 몸 건강에 놀라운 효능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멍게는 지방질이 거의 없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해삼, 해파리와 함께 3대 저칼로리 수산물로 꼽히며 붉은색의 단단한 몸에 원뿔꼴의 돌기가 많이 나와 있어 바다의 파인애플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4월에서 8월까지가 제철이기는 하나 최근에는 양식이 많아지면서 사계절 내내 쉽게 찾아볼 수 있으며 멍게회, 멍게 비빔밥, 멍게 젓갈, 구이, 조림, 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멍게와 초장은 음식 궁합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초장이 멍게 비린 맛을 잡아주며 멍게의 차가운 성질을 초장의 따뜻한 성분이 멍게와 조화롭게 어울리게 해줍니다. 그럼 멍게 효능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혈관 건강. 멍게에는 인체의 필수불가결한 미량금속인 바나듐이라는 성분이 함유돼 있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혈관 내 쌓여있는 독소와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멍게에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알려진 EPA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뇌경색, 심근경색 등의 성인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당뇨 예방. 멍게에는 천연 인슐린으로 불리는 무기질 성분인 바나듐이 함유돼 있어 당뇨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특히 바나듐은 당뇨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성분으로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뛰어나 당뇨 증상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노화 예방. 멍게에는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에 뛰어난 효과를 지닌 것으로 알려진 콘드로이틴 성분이 함유돼 있어 피부 건강 및 노화 방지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또한 멍게에는 타우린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없애고 세포의 산화를 억제하는 항산화 작용을 통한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피로 회복. 멍게에는 타우린과 글리코겐이 다량 함유돼 있어 근육 회복 및 피로 해소에 좋으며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멍게에 함유된 글리코겐은 인체가 포도당을 급히 필요로 할 때 신속하게 저장된 포도당을 공급할 수 있는 다당류여서 피로를 빠르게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치매 예방. 멍게에는 치매에 특별한 효능을 보이는 프라스마로겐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뇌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주며 기억력이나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멍게에는 기억력과 학습 효과를 증진하고 치매 예방에 특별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단백질, 지방, 철분, 칼슘, 칼륨, 인, 신티올, 글리코겐, 바나듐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골다공증 예방. 멍게는 칼슘, 철분, 인, 아연 등 대사에 필요한 각종 무기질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멍게에 함유된 콘드로이틴 성분은 연골세포를 자극해 연골 조직을 복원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어 관절염 환자에게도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숙취 해소. 멍게 특유의 맛을 내는 신티올이라는 불포화 알코올 성분은 알코올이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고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과가 뛰어나 과음으로 인한 숙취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멍게에 함유된 타우린 성분 역시 숙취 해소에 탁월한 역할을 해주며 이는 간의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지방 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덟 번째, 탈모 예방. 멍게에는 콘드로이틴 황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모발이 자라는 것을 도와주기 때문에 탈모 증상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되며 두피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외에도 멍게에는 단백질과 미네랄 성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탈모 예방 및 모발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아홉 번째, 다이어트. 멍게는 해삼 해파리와 함께 3대 저칼로리 수산물로 불릴 만큼 지방질이 거의 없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또한 멍게에는 천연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콜레스테롤과 혈당을 감소시켜 변비를 예방하고 비만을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열 번째, 면역력 강화. 멍게에는 글리코겐의 함량이 높아 성장 강화 효능이 있으며 감기나 기침, 천식 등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어 일교차가 큰 간절기 건강식품으로도 효과적입니다. 이외에도 멍게에는 면역계의 발달과 유지에 중요한 영양소인 아연을 비롯하여 엽산, 인, 철분, 칼슘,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어 여성들에게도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멍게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평소 체질이 차가운 분이라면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하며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었을 때는 설사를 일으킬 수도 있으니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멍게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